안녕하십니까, 더즈핀입니다. 오늘은 <laughs> 남면 사랑, 감악산 사랑, 가족동반 숲길걷기 행사에 저희가 참석을 했는데요. 곧 있으면은 벌써 행사 시작을 한다니까 저희도 곧장 가서 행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게스트 소개.
네, 오늘 게스트 워브씨 <laughs> 일단 나섰고 한마디 해주세요.
예?
한마디 해주세요.
갑자기 이런 스케줄이 잡혀서 좀 그렇긴 하지만은 뭐 제가 해야 될 역할이 있기 때문에 왔습니다.
아, 네, 아주 좋은 마음가짐.
정말 좋은 마음가짐이고요. 다음 여기 고독에 빠져있는 아이스씨 <laughs> 오랜만에 촬영에
손만 출연하고 있죠.
워브씨 말씀 대신해서 제가 한 말씀 하겠습니다.
몸이 안 좋아서 지금 목소리만
귀한 토요일 낮 시간에
현재 시각
10시 2분.
네, 가까이 좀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MBG의 카메라 무빙.
날 찍지
네, 안녕하세요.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사목장 김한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화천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지역 주민과 함께하게 됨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지요?
네? 아, 이 와중에도 깨알 홍보 좋습니다.
예?
네.
그걸로 들은 게 신기한데.
그냥 막 했는데 그게 나온 건데.
그걸로 들은 게 신기해.
아, 역시 부대표다워요.
역시 부대표다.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호구입니다. 역시 신사리도 보험부장이 뛰어야 된다.
아유, 신산리에는 버스 터미널 아니면은 기차역이 하나 딱 들. 아, 네. 아, 일단 여기는 일단 바람 불어 시원하고 좋네요. 아까 났던 땀이 다 마르는 것 같아요.
아직 안 말랐어요.
아, 진짜요? 아, 나는 바람막이 옷이라 가지고.
그것은 뭐지?
데이.
그거
램.
어쨌든 이렇게
노래. 모노모노.
돌아가면은 감악산 사랑 토론대회 100초 토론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역시 예, 감악산은 좋지 않습니까? 저는 산을 많이 좋아하는데요. 히말라야도 3번 갔다 온 역시 저에게는 감악산이 맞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아, 그럴까요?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어.
누굽니까?
예, 입에서 정치 드립이 아주 잔악해.
그리고 그 상태로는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있어. 그리고 이제
네가 드립이라도 쳐보라며.
그래서 그나마 이 빈 공간이 그나마 채워진.
누굽니까? 드립 친 사람.
이 감악산은 어떠십니까, 대통령님?
예, 많이 더운데요.
믿음이면 수영체다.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예.
<laughs> 아, 예, 대통령도 등산하는 감악산, 네, 산길 많이 와주세요, 여러분. <laughs>
제가 이러다가 국가보안법으로 잡혀갈지 모르겠어요.
아,
많이 걱정이 되는데요.
예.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알아서 뭐 잘 처리해주지 않으실까 저는 생각하는데,
네.
여러분 양주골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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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네, 저수지 하나 지나고 이제 다시 올라가네요. 알지, MC분이 계속 얘기를 하셔야죠. 아까 대통령님도 왔다 가지 않으셨습니까? 예?
힘들어 말도 못해.
에이.
이건 뭐 저걸로 가난 아프리카 난민한테 세끼 식사를 나누고 있는 말이야. 지금 이 아이를 도와주세요. 8016 건강의 천사.
<laughs>
이 캠페인은 유니세프와 함께합니다.
자, 이제 한 0.8km 남았으려나요?
0.8km.
<laughs> 안녕하세요.
이게 걷기 행사예요? 산악이에요?
야, 걷기 사진 이게 산에 올라가나?
<laughs> 어머, <laughs> 사실상 여기가
어머,
끝이야?
이대로 반복인 것 같은데요. 어쨌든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든 행사가 마무리됐는데요. 행사에서 추첨으로 저는 이렇게 쌀 받았고, 너무 행복합니다. 이 아저씨는 이제 상에 나보다 더 좋은 거 나왔는데 화장실 가서 못 받았고, 법카도 받았으니 운 좋다고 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남면 사랑, 감악산 사랑, 가족 동반 걷기 <laughs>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뵙도록 하죠.
이만.